이 시간 저는 거룩한 방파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부산을 사랑하십니까? 사랑 안 하십니까? <laughs> 예, 저는 부산을 너무 사랑합니다. 고향을 떠나본 사람만이 고향이 얼마나 좋은지 잘 안다고 하죠. 저도 오 년 동안 부산을 한번 떠나봤습니다. 부산만큼 살기 좋고 아름다운 도시가 없습니다. 목사님은 왜 그렇게 부산이 좋습니까? 이렇게 물어보신다면 저는 뭐라고 대답, 대답할 것 같습니까? 당연히 부산에는 초량교회가 있기 때문에, 초량교회가 있기 때문에 부산이 너무 좋습니다. 백삼십삼 년 동안 말씀을 지켜온 교회, 너무 소중한 초량교회, 초량교회가 있기 때문에 저는 부산이 너무 좋습니다. 어, 약간 조금 이건 여러분 듣기에 좀 거북하게 들리는 것 같습니다. 그죠? <laughs> 그런데 어, 부산을 잠시 떠나보신 분이라면 다른 거는 그립지 않는데 이거 하나는 딱 그립습니다. 무엇일까요? 아름다운 해변과 바다입니다. 제가 예전에 경기도 이천에서 이 년 동안 사역을 했었습니다. 이 년 동안 있을 때 정말 저희 가족이 답답한 때가 있었는데 바다를 보기가 힘들다는 것입니다. 이천에서 영동고속도로를 타서 동쪽으로 가면 두 시간을 가야지 강릉 앞바다를 볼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서쪽으로 두 시간을 또 가야지 인천 앞바다를 볼 수가 있습니다. 바다 보기가 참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제가 삼 년 전에 부산에 다시 왔습니다. 그죠? 벌써 시간이 이렇게 흘렀습니다. 요즘에는 제가 참 너무 행복합니다. 여러분 왜 그러냐면, 여러분 부산역 뒤쪽에 가시면 어, 북항 친수공원이라는 곳이 생겼습니다. 어, 북항 친수공원 가보셨습니까? 가끔씩 제가 저희 가족들하고 때로는 저희 우리 목사님들하고 가끔씩 산책을 이제 가곤 하는데요. 여러분 나중에 한번 시간 되시면 어, 부산항 대교가 보이는 그 데크가 있습니다. 어, 낮에 가도 좋고 밤에 가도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야경이 너무 아름답고요. 한번 가보면은 저도 외국에 뭐 많이 다녀보지는 못했지만 어, 호주 시드니가 안 부럽고 홍콩도 안 부럽고 싱가포르도 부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 여기에서 한 가지 우리가 간과하지 말아야 될 것이 있는데요. 무엇이냐면 제가 이렇게 부산의 해변과 바다, 친수공원 이러한 것들을 기분 좋게 산책하고 행복감을 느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바로 방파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평소에는 바다를 보면 오늘같이 좋은 날씨 때 보면 흰 여울이 넘실거리는 바다를 봅니다. 그죠? 영도에 가면은 함지골 가는 방향으로 가면은 흰 여울 마을이 있지 않습니까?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 너무 아름답습니다. 그런데 날씨가 좋지 않을 때 바다를 보면 어떻습니까? 정말 도시를 삼킬 것만 같은 그냥 괴물 같은 파도가 막 덮치곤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방파제는 어떤 역할을 합니까? 그 파도 에너지를 흡수를 하죠. 그죠? 그래서 피해를 최소화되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방파제는 우리의 생명, 우리의 삶을 지키는 너무나 중요한 구조물, 인프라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본문 말씀으로 한번 좀 들어가 보겠는데요. 자, 솔로몬 왕이 죽었습니다. 솔로몬 왕이 죽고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다스릴 때에 안타깝게도 이스라엘은 북, 북왕국 이스라엘과 남왕국 유다로 이렇게 분단되어 버렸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로 여러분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이방 나라라는 거센 파도가 이방 나라라는 거센 파도가 북왕국과 남왕국을 강타하기 시작했습니다. 모든 것을 다 쓸어버립니다. 그죠? 모든 것을 다 쓸어버리고 파괴하는 쓰나미. 이방 나라는 끊임없이 남왕국, 북왕국 택한 백성들을 계속 공격을 하고 침공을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우리가 살펴보면요, 이 이방 나라의 거친 파도를 막아서는 방파제와 같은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누구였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였습니다. 오늘 본문을 우리가 읽어보면, 우리가 좀 길게 좀 읽었는데요, 마치 우리가 삼국지를 보는 듯한 착각이 들 정도로 아주 흥미진진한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 있는데요. 여러분, 아람이라는 나라가 북이스라엘을 침공을 하려고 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아람이라는 나라가 어떤 나라냐면, 여러분 그냥 쉽게 생각하시면 지금 이스라엘 나라가 있죠. 이스라엘 나라의 그 위쪽에 보면 시리아라는 나라가 있습니다. 그 시리아의 그 자리가 바로 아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아람은 원래 어떤 나라였냐면요, 다윗 왕 때에 요압에 의해서 어, 항복을 해서 조공을 바쳤던 나라입니다. 그래서 아람 왕 때에 사실은 이, 이 다윗 왕 때에 이스라엘은 사실 그 당시 고대 근동과 그 지중해 주변의 모든 국가를 그냥 다 점령을 했었죠. 엄청난 힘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아람의 입장에서는요, 이스라엘에 대한 원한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 당시 약소 국가였습니다. 그냥 아람이 힘을 키웠던 것이죠. 그래서 솔로몬 왕 말기에 어떻게 했습니까? 북이스라엘을 배반을 합니다.
그 이후로 아람은 끊임없이 북이스라엘을 공격하는 그런 갈등 구도를 이제 가지게 된 것입니다. 이제 어떻게 하든지 조금만 틈이 있으면 북이스라엘을 침공하려고 호시탐탐 노리고 있었던 것이죠. 자, 오늘 이제 본문을 이제 조금만 우리가 간단하게 한번 살펴볼 텐데요. 오늘 본문 팔 절 말씀 보시면요, 아람 왕이 그의 신하들과 의논하는 장면이 딱 나옵니다. 우리가 여기저기에 진을 칩시다. 이 굉장히 중요한 회의입니다. 그죠? 전쟁하기 전에 우리가 가서 여기저기 진을 좀 쳐야 되겠다. 이 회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구 절 말씀을 보면 화면이 싹 바뀌어버립니다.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에게 사람을 보냈습니다. 왕은 절대로 여기저기를 지나가지 마십시오. 아람 군대가 매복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왕은 이 엘리사의 조언에 따라서 기가 막히게 아람 군대의 공격을 다 피해버렸던 것입니다. 굉장히 재밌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여러분, 아람 왕의 마음은 너무나 불편했던 것입니다. 아람 왕은 뭔가 우리 안에 의논했던 전략을 뭔가 이제 북이스라엘 왕에게 이렇게 내통하는 사람이 있지 않는가, 이렇게 막 화를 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도 여러분, 열왕기하 육 장 십이 절 말씀을 우리 화면을 보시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신복 중에 한 사람이 이르되 우리 주 왕이여 아니로소이다. 오직 이스라엘 선지자 엘리사가 왕이 침실에서 하신 말씀을 이스라엘의 왕에게 고하나이다 하는지라. 아멘. 이스라엘 선지자 엘리사가 왕이 침실에서 했던 말씀을 이스라엘 왕에게 알려주는 것 같습니다. 와, 여러분, 이런 일이 가능합니까? 정말 정말 신묘막측한 능력입니다. 그렇죠? 이 엘리사의 신묘막측한 능력이 이미 지금 동네에 소문이 자자한 거예요. 주변 국가에게 소문이 자자했습니다. 근데 신하들도 아는 거예요. 지금 북이스라엘의 엘리사 선지자가 왕이 침실에서 했던 얘기도 다 알고 다 지금 얘기를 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람 왕이 너무 화가 난 겁니다. 그래서 이 엘리사를 체포해야 되겠다. 이 엘리사가 있었던 도단이라는 성읍에 아람의 군대를 보냅니다. 엘리사의 종들이 아침에 딱 일어났습니다. 깜짝 놀랐죠. 아람의 군사와 말과 병거가 도단 성읍을 확 에워싸고 있었습니다. 종들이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아까 본문에서 읽었죠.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주인님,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엘리사와 선지학교 제자, 그 제자들에게 엄청난 지금 위기가 지금 찾아오게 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위기를 우리가 어떻게 돌파해야 될까요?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대적이 지금 둘러쌌습니다. 우리는 이 위기를 어떻게 지금 대응하고 돌파를 해야 될까요? 열왕기하 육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 한 자가 그들과 함께 한 자보다 많으리라 하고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시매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아멘. 여러분 보십시오. 엘리사는 아람 군대가 와도 눈도 깜짝하지 않았습니다. 아람 군대가 도단 성읍을 둘러쌌습니다. 그런데 이미 하나님의 불말과 불병거, 바로 하나님의 군대가 이미 산을 다 둘러싸고 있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의 군대가 그 도단 성읍을 둘러싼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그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북이스라엘 왕이 거룩하고 신실했기 때문일까요? 아니면 하나님이 북이스라엘의 백성들을 불쌍히 여긴 까닭일까요? 성도 여러분, 북이스라엘을 지금 이때 북이스라엘은요, 여러분 아합 아시죠? 아합. 아합의 아들인 요람 왕의 집권 시기였습니다. 여러분, 아합은요 북이스라엘의 최고 빌런입니다. 제일 악인 중에 악인입니다. 이 악인의 아들 요람 왕의 집권 시기죠. 그러면 우리가 알 수 있잖아요. 이때의 시기는 굉장히 영적으로 어두운 시기다. 엘리사, 엘리야 선지자를 통해서 아합과 이세벨의 가문이 이제 심판이 선언되었습니다. 정말 극악무도한 시기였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아람은 북이스라엘을 이렇게 징계하는 하나님의 회초리였습니다. 우리 목사님께서 한번 전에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죠? 그 이방 국가는 택한 백성들을 이렇게 징계하는 하나님의 회초리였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군대가 그들 가운데 있었던 이유가 북이스라엘 왕 때문이가, 왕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백성들 때문도 아니었죠. 그 당시 여러분 북이스라엘은 베델과 단에 금송아지가 있었습니다. 그냥 북이스라엘은 택한 백성이라고 말할 수가 없었죠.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의 군대가 왜 아람 군대를 둘러쌌을까요? 이유는 딱 이 한 가지입니다. 무엇입니까? 바로 거기에 한 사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그곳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열왕기하 이 장 십이 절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엘리사가 보고 소리 지르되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그 마병이여 하더니 다시 보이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엘리사가 자기의 옷을 잡아 둘로 찢고. 아멘. 여러분, 이 말씀 장면을 여러분 한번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것입니다. 지금 엘리야가 딱 승천하는 장면이죠. 그리고 엘리사에게 엘리사가 그렇게 원했던 엘리야의 영감의 갑절이 이렇게 전수되는 순간입니다. 엘리야가 딱 승천할 때에 방금 우리 읽었죠. 엘리사가 무엇이라고 불렀습니까? 이스라엘의 병거와 그 마병이여 라고 이렇게 외쳤습니다. 그럼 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엘리야 선지자 한 사람이 이스라엘을 지키는 병거와 마병이었다는 것이죠. 바로 이 엘리사가 이 엘리야의 이 놀라운 영감과 이 능력을 그대로 계승했던 것입니다. 참 놀라운 얘기죠. 여러분, 아람 군사가 엘리사를 잡으려고 이제 내려왔습니다. 그때 엘리사가 딱 기도했죠. 저 무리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니까 그 기도대로 아람 군사 군대 전체의 눈이 다 멀어버렸습니다. 여러분, 이게 동화 같은 얘기입니까? 소설입니까? 실제로 있었던 일이죠. 역사의 일입니다. 한, 한 대목입니다. 그래서 엘리사는 눈이 멀어버린 아람 군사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들이 온 이 길은 다른 길입니다. 이 성도 다른 성이니까 나를 따라오십시오. 당신이 찾고 있는 그 사람을 그 사람에게로 데려다 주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엘리사는 어떻게, 어떻게 했습니까? 눈먼 아람 군사, 군대를 어디로 데려갔습니까? 사마리아로 데려가 버린 것입니다. 사마리아가 어딥니까? 북이스라엘 수도 아닙니까? 아람 군사들이 사마리아로 들어갔습니다. 엘리사가 저들의 눈을 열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무슨 일입니까? 아람 군사들이 반대로 이스라엘의 군대에 포위되어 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너무 통쾌하지 않습니까? 구약의 이스라엘의 제갈공명과 같은 뭐 이런 대단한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때 북이스라엘 왕이 어떻게 했습니까? 의기양양하게 엘리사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버지여, 내가 치리이까? <laughs> 내가 치리이까?
좀 재밌지 않습니까? 그래서 엘리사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칼과 활로 잡은 자가 아니니까 떡과 물을 먹고 마시게 하고 저들의 주인에게로 돌려, 돌려보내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스라엘 왕은 이 포위된 아람 군대를, 군대를 위해, 군대를 위해서 음식을 베풀고 정말 융숭하게 대접하고 그들을 본국으로 돌려보냈습니다. 이십팔 절에 보니까 아람 군사 부대가 다시는 이스라엘 땅에 들어오지 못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종교개혁자 존 낙스라는 사람 아십니까? 이분이 했던 유명한 기도문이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기도하는 한 사람이 기도하지 않은 한 민족보다 강하다. 여러분 한번 들어보신 적이 있죠? 기도하는 한 사람이 기도하지 않은 한 민족보다 강하다. 아주 이 유명한 어, 기도문입니다. 아마도 이 존 낙스의 이 유명한 기도는, 이거는 뭐 순전히 저의 그냥 추측입니다. 아마도 이 열왕기하 본문을 묵상을 하다가 나온 기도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성도 여러분 보십시오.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 한 사람을 아람 한 나라가 당해내지 못했습니다. 이 연약한 한 사람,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 이 한 사람이 북이스라엘을 보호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방파제가 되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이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는 아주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한 사람은 매우 연약합니다. 그죠? 저라는 한 사람, 한 사람은 약합니다. 무능합니다. 한 사람은 아무 일도 못합니다. 한 사람은 열 사람도 감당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 한 사람, 하나님의 사람 한 사람은 한 나라를 이긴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존재가 누구일까요? 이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존재, 세계 최고의 부자 일론 머스크일까요? 아니면 우리나라에서 가장 위대한 존재가 누구일까요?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일까요? 이 세상에서 돈이 가장 많은 사람이 가장 위대한 존재일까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사람이 누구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사람은 돈과 권력이 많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대면하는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읽으며 우리의 마인드와 생각을 완전히 좀 뒤집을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거룩한 자존심이라는 말을 한번 써봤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나라의 운명, 이 조국 대한민국의 운명은 어디에 달려 있을까요? 동북아시아의 맹주로 강대국에게 절대 꿀리지 않은 국제정치적 감각이 있는 정치인에게 이 나라의 운명이 달려 있을까요? 이 나라의 운명은 글로벌 빅테크를 운영하는 세계적인 기업인에게 달려 있을까요? 그렇지 않죠. 이 나라의 운명은 어디에 달려 있을까요? 조국 대한민국 안에 하나님의 사람이 있느냐 없느냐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조국 대한민국 안에 강력한 군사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이 나라 이 민족 안에 하나님의 불말과 불병거가 있느냐 없느냐가 바로 이 나라의 운명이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교회의 거룩한 자존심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는 이 동북아의 복잡한 이 국제 정세 가운데 딱 한가운데에 있죠. 이스라엘도 마찬가지. 제가 유학 시절에 제가 코리아, 외국 사람들에게 제가 코리안이라고 얘기하면 가장 먼저 North Korea라고, North Korean이냐 해서 물어봅니다. 북한 사람이냐 물어봐요. 저는 뭐 North Korean이 아니라 나 사우스 코리안이다 얘기합니다. 그러면 외국 사람이 항상 이렇게 물어봅니다. 나는 정은킴은 안다, 이렇게 꼭 얘기, 얘기를 해요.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나라가 바로 이 대한민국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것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나라가 될 수 있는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나라에 하나님의 사람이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사람 한 사람이 거룩한 방파제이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사람이 모여있는 우리 초량교회가 거룩한 방파제이기 때문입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의 메시지를 우리 가정과 우리 삶에 한번 적용하며 오늘 말씀을 정리를 하면 좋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 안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려고 발버둥 치는 하나님의 사람이 있습니까? 말씀을 즐겁, 즐겁게 먹고 말씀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여러분 가운데 없다면, 여러분 가정에 없다면 여러분의 가정에는 방파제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의 가정 안에 기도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기도의 사람이 있습니까? 기도의 사람이 없으면 우리 가정에 악한 영의 파도가 들이칠 때에 막아낼 재간이 없습니다. 오늘 오전에 우리 교회 어머니들이 모여서 한 시간 반 동안 깊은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찬양하고 기도하는 시간 가졌습니다. 기도하러 나온 어머니 한 사람, 한 분이 가정을 든든히 지키는 거룩한 방파제입니다. 어머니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러면 어머니 방파제는 있는데 왜 아버지 방파제는 없습니까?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어머니 방파제가 있으니까 아버지 방파제는 없어도 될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새벽마다 기도를 깨우시는 우리 수십 명의 우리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들이 계십니다. 새벽을 깨워 기도하러 나오시는 우리 성도님들, 제가 오늘 새벽에도 새벽 기도 인도를 했습니다. 우리 목사님 총회 가셔서 우리 부목사님들이 화요일 뭐 오늘 내일까지 인도를 하는데, 하, 이곳에 앉아있는 수십 명의 성도님들이 앞에 앉아 계시는데 감격스러웠습니다. 우리 초량교회와 이 나라를 지키는 거룩한 방파제가 이곳에 앉아 계시는구나. 너무나 마음이 먹먹해졌습니다. 매일 성경 세 장씩 네 장씩 아무리 피곤하고 힘들어도 통독하시는 우리 이백여 명의 통독방 성도님들이 우리 교회와 이 조국 대한민국을 지키는 거룩한 방파제입니다. 매일 성경을 한 장씩 손목이 끊어지도록 필사하시는 오십여 명의 필사반 성도님들이 우리 교회를 지키는 거룩한 방파제입니다.
성소연이원 매일 성경 본문을 함께 묵상하고 단톡방에서 은혜를 나누는 야긴과 보아스의 우리 수십 명의 우리 형제 자매들이 우리 교회의 영적인 방파제들입니다. 매주 수요일 오후 한 시, 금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에 전도를 훈련하고 실천하는 우리 전도대, 우리, 우리 훈련생들, 우리 성도님들이 조국교회와 이 나라를 지키는 거룩한 방파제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땅에서 조금 가난하게 살아도 여러분 괜찮습니다. 좋은 집에 못 살고 좋은 차 못 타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명품 옷 못 입어도 해외여행 한번 여러분 못 다녀도 여러분 어떻습니까? 성도 여러분, 한 번밖에 없는 우리의 인생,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 수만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여러분 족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사람으로 조국교회와 이 나라와 이 민족의 거룩한 방파제로 살아갈 수만 있다면 그것보다 더 영광스럽고 행복한 인생이 어디 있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힘을 냅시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 나라와 주의 몸된 교회 거룩한 방파제가 되어 주십시오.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한 번밖에 없는 우리의 인생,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여, 이 조국 대한민국의 거룩한 방파제로 마약과 음란과 온갖 더러움이 이 나라를 휩쓸고 지나가려고 하는데, 동성애와 마약과 온갖 더러운 것들이 이 나라를 타락시키려고 하는데, 주여, 하나님의 기쁨 우리 초량교회 거룩한 방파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방파제가 되기 원합니다. 내가 우리 가정의 방파제가 되기 원합니다. 주여, 우리의 기도, 우리의 삶 주 하나님 지켜 보호해 주시고 조국 교회와 이 나라와 이 민족의 거룩한 방파제로 영광스럽고 행복한 인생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